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네, 반갑습니다. dodo tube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현대자동차가 최근 신 하이브리드 플랫폼을 개발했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린 바가 있었죠. 현대자동차 그룹은 기존 하이브리드 모델들보다 힘과 연비를 십 퍼센트 이상 끌어올릴 수 있는 새로운 하이브리드 플랫폼 코드명 티엠이디 투 개발을 완료했고 내년 일월부터 본격 생산에 들어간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이 신플랫폼은 준대형 에스유브이인 팰리세이드부터 소형 에스유브이 쏘넷까지 거의 모든 하이브리드 차종에 적용할 수 있도록 설계했다고 전해지고 있어 팰리세이드 최초로 탑재되는 하이브리드 모델에 대한 기대감도 더욱더 커지고 있다고 전해드렸었습니다. 아직 이 소식을 접하지 못하신 분들은 위에 해당 영상 링크 남겨놓으니 꼭 보고 오시길 추천해드립니다. 이에 추가적으로 신 하이브리드 플랫폼의 적용 대상에 현대차가 준비 중인 비밀병기 신차들에게도 적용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소식도 전해졌는데요. 그 주인공으로 유력하게 거론되는 모델은 이미 갤로퍼라는 이름으로 상표 출원을 하고 갤로퍼의 디자인을 한 연구용 차량들이 목격담이 계속해서 나오는 현대차의 단종 모델인 갤로퍼라고 합니다. 사실상 몇 해 전만 해도 이십 년 만에 부활한다면 갤로퍼는 전기차 버전일 가능성이 가장 높았던 것도 사실인데요. 당시 전기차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했고 현대자동차 그룹 역시 중장기적 전기차의 비전을 제시했었지만 최근 전기차에 대한 수요가 급감하면서 대체 powertrain으로 떠오르는 하이브리드 모델로 선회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바로 이 점이 현대차가 신 하이브리드 플랫폼인 티엠이디 투의 개발을 완료한 배경이기도 하겠죠. 현대차는 이미 그랜저와 싼타페를 통해 레트로 감성을 떠올릴 수 있는 요소들을 다수 보여줬었고 다양한 미래 컨셉트카들에서도 레트로 감성을 한껏 끌어올린 모델들을 선보여 왔습니다. 이 정도면 추억의 올드카의 부활을 선보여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의 분위기는 충분히 다져놓은 셈인데요. 앞서서도 갤로퍼의 상표 출원은 이미 되었고 연구용 차량들에서 계속해서 나오는 만큼 이십 년 만에 추억의 갤로퍼가 부활의 날갯짓을 펼 때도 된 것 같습니다. 거기다 현대차의 신 하이브리드 플랫폼의 개발이 완료되어 내년 일월부터 본격적인 생산에 들어가며 현대차의 대형 에스유브이부터 소형 에스유브이까지 모두 적용될 수 있게 설계되는 만큼 올드카와 신플랫폼의 조화는 어디에도 없는 희귀성으로 시너지 효과가 배가 될 것 같네요. 그런데 한 가지 현대차가 갤로퍼의 부활을 하는데 걸림돌이 발생을 하였는데요.
그건 바로 현대차의 갤로퍼가 천구백구십일 년 출시 당시 현대차와 협력관계에 있던 미쓰비시사의 파제로를 들여와 현대전공 자동차 사업부에서 생산한 모델이 바로 갤로퍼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최근 일본 미쓰비시 자동차가 빠르면 이천이십육 년 파제로를 부활시켜 재출시한다라는 소식이 전해진 것이기 때문인데요. 다시 말해 갤로퍼의 원조 모델인 파제로가 부활하는 것인데, 물론 파제로가 국내에 판매될 확률은 거의 없다 해도 현대차로서도 국내 시장만을 위한 신차 개발이 아닌 글로벌 공략도 염두에 두어야 하기에 과연 파제로 부활의 나비 효과로 갤로퍼의 부활은 일장춘몽으로 끝날지 염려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현대차 입장에서도 갤로퍼를 부활한다면 코리아의 지바겐이란 타이틀을 가지고 화려하게 등장하고 싶었겠지만 항상 원조 파제로의 꼬리표가 맘에 걸렸던 찰나 이렇게 파제로의 부활 소식이 전해지니 고심이 깊어질 것 같기도 하네요. 개인적으로는 꼭 갤로퍼의 이름으로 부활이 아니더라도 이런 감성의 오프로드SUV 하나쯤은 현대차에서 나와줬으면 하는 바람이기도 합니다. 구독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은 코리아의 지바겐으로 불리워질 현대 갤로퍼의 부활이 신 하이브리드 플랫폼의 탑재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다라는 소식에 대해 전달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dodo tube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